이게 텔 있잖아.
Hello, 빵치입니다.
니네한테
이번 판은 잘했는데, 저희 팀이 다 잘했는데 마지막에 판단이 상대가 더 좋았던 판입니다.
저거 계속 하고 때려줘.
결과가 어떻게 되는지는 끝에서 한번 보시고 그 과정이 어땠는지가 더 중요하니까 여러가지 피드백 점도 있어서 해보겠습니다.
이렐리아.
비행기가 이렇게 가면 이제 이 사이드, 이쪽 왼쪽 사이드가 더 한가하겠죠? 이쪽도 약간 애매하긴 합니다. 카메시키 정도만 괜찮고 리포브카도 약간 박터질 수가 있어요. 이게 이쪽으로는 클릭이 되는데 지금 이렇게는 킬 기절 이렇게 놓으면 클릭이 안 됩니다. 바깥으로는 되는데 여기 주변이 클릭이 안 돼요. 되네? 안 되죠? 다시.
이거 질라면 내가 물매고 이거 깰 수 있어.
자, 강북으로 가려고 했는데 사람이 많이 갔어요.
무시한다 보네.
저는 차를 구했지만 피스타치오 친구가 이쪽에 있었는데 이 피스타 친구를 픽업을 하면 주인을 뺏깁니다.
생각해봐.
그래서 이 친구가 혼자 짤파밍 돌고 바로 강북으로 쐈어요.
오, 아프죠.
자, 핫바디 친구가 이제 고라니를 발견을 하는데
근데
저한테 그냥 오른쪽이라고만 말해가지고 제가 알 수가 없어서 삥 돕니다.
얘네 레드방 까놓고 출발.
어떻게 브리핑을 해야 되느냐, 오른쪽인 건 그렇다 쳐요. 근데 오른쪽보다 더 좋은 브리핑은 도로가, 바깥 울타리, 밖에 이렇게 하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그런데 우연찮게 이 고라니를 봤는데 이 고라니는 놓치고 이 친구가 죽었어요. 철제 울타리는 속도 50 이상이면 뚫리기 때문에 뚫을 수 있습니다. 이 친구 엄호 사격 해주고 그 소리 듣고 저는 경계를 하지만 이쪽 방향은 아니었어요.
밥은 없으니까.
이 친구는 코앞에 있죠?
근데
친구가 죽어가는 걸 바라만 보고 있었고 파밍을 했고
너 완전 후반이라 조심해야 돼.
저 친구들이 차를 끌고 도망갔는데 저걸 잡으려고 나가는 건 어리석은 짓입니다. 이 친구들 잡아야 하는 이유는 저희가 파밍이 안전하기 위해서인데 굳이 우리 쪽으로 안 오면 쏠 이유가 없죠? 벗어나면 그걸로 목적은 이루어진 겁니다.
해봐야 돼. 내가 봤을 때.
이거 킬기절 이거 해야 되는데 어쨌든 강북 프리 파밍이었고
근데 르블랑 내 물들이
비행기가 어떻게 됐죠? 비행기가 이렇게 됐으니까
너 몇 명이야? 알이 없거든. 아리가 없어.
어차피 서클 안에 다 어디든 있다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아리도 안 좋아. 아리도 안 좋아.
그렇다면 이제 비행기로는 한적한 곳이
직스 그래도 딜 꽤 나온다.
누구랑 저런 거랑 싸야 되는데.
없으니까 대륙적으로 한적한 곳으로 가야 돼요. 대륙적으로는 이 12시 방향이 한적하겠죠? 지금 이 서클이 지름이 3km인 두 번째 서클인데 피사는 이제 짤 돌고 보급까지 먹고 오는 길이에요.
아리 와야 돼. 아리 와야 돼.
짤을 돌아야 되는데 이런데 너무 인기 많습니다. 그래서 그냥 이미 한적한 곳으로 가서 짤을 돌기로 왔어요. 돌기로 하고 온 거예요.
자기가 와야 돼.
보급은 MK14가 나왔고 제가 사용했습니다.
우리 또 왜 이렇게 우울이야?
보급이 떨어졌고 서클이 이제 줄어들고 있죠?
지현아 일로 와.
자리를 잡아야 되는 지름이 1.5km인 세 번째 서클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와, 이를 사?
근데 자리를 잡으러 가야 되는데 샤워하루가 보급을 먹으러 갔어요. 저 같으면 가지 않을 겁니다. 왜냐? 자리를 잡아야 되는 서클이고 보급을 먹으면 자리를 못 잡고 여기에 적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대치 상황이 벌어지면 이 한 명 때문에 세 명이 다 커버가 불가능합니다.
이갈 때가
자리를 잡으러 움직이고 있죠, 저희도. 근데 서클 이렇게 줘버렸어요. 이 자리가 아직도 1tier고 물이 반이 걸치기 때문에 그 다음 무조건 육지를 거칠 확률이 높습니다. 그러면 이제 좋은 자리를, 이런 데는 제가 잘 자리를 모르는데
이제 여기 조심.
이런 암벽가가 좋아 보이긴 하는데 귀가 캥기네요. 이런 자리도 별로 좋진 않은 것 같습니다.
진원
뒤에 자기장에 배수진을 치면 이런 자리가 진짜 좋기는 한데 이쪽 방향으로만 좋고 이쪽 방향으로 좋지 않기 때문에 산에서 오는 친구들은 이런 자리를 공략을 해야겠네요.
아, 차라리 그게 낫다.
샤워루가 완전 개피로 살아남았습니다.
온다.
모르고 있다가 모르고 있다가
야, 시야 먹고 한번 해보자.
상대가 코앞에 와서야 그때 발견합니다. 단발로 돼 있었죠?
바로 먹는다고?
죽어도 이상하지 않았어요.
한 번 먹어.
먹지 않는 게 좋아 보였습니다. 그로자 먹고 반피 한 대 맞은 헤드, 반피까지 3갑바 의미가 없습니다. 이렇게 되면 그냥 이갑바 쎄고 끼는 게 훨씬 더 나아요.
다 잡아, 다 잡아야 돼.
괜찮으면 돌아가, 돌아가.
자, 이제 주유소에 들어가는 거를 피스타치오 친구가 봤나?
야, 이거 너 잘해야 된다, 이
지금 시야 분포가 별로죠?
이길 수 있어.
중구난방식으로 보고 있어요. 이럴 때는 자기가 보는 핑, 봉연 방향을 핑을 딱 찍고 나 파핑 방향 볼게 이렇게 하면 아군이 보기도 좋습니다.
아리 피 안 돼.
이 나침반으로 나 N방향 볼게 하면은 뭐랄까 직관적이지 않아요.
아, 씨발.
핑 딱 찍고 나 저쪽 볼게 이렇게 하면 됩니다.
아니야. 마지막에 와서
거리가 너무 멀죠?
싸움이었어 그냥.
350m 이상이기 때문에 맞추기가 힘듭니다.
형 여기 핑하바 같잖아.
자, 대륙적으로 한가한 곳으로 왔기 때문에 애들이 다 아래에서 올 거예요. 무난한 대치전입니다. 이때 드링크가 별로 없어서 소모전을 하면 안 됐어요.
하하. 거의 동점이다.
서로 싸우죠? 저희로선 thank you입니다. 보세요. 서클 아래에서 지금 다 오고 있죠? 이쪽 친구들은 이 동해안 타서 이렇게 온 것 같아요.
너 레드
아래에 거의 다 몰려 있었고 서클이 곧 리셋되기 때문에 저희도 자리를 잡을 준비를 해야 됩니다. 여기서 다운되면 안 돼요. 여기서 다운되면 자리를 뺏깁니다.
아니야, 전라인 다 밀면 돼.
자, 리셋 되겠죠?
승환이 형 고점 밀어줘.
또 물이 반이 잡혔습니다. 매우 매우 특이한 서클이었고,
나이스다.
저의 생각은 서클 위를 먹어야 되는데, 왜냐면 아래에서는 애들이 다 올라오기 때문에 서클 위를 먹어야 되는데 물이라서 최대한 해안가 쪽을 먹고 싶었어요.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이 숲으로 들어가는 순간 그냥 정글 전쟁터 됩니다.
이거 매혹 맞았으면 다 잡는다. 아, 매혹 맞았으면
베트남전 되고 최대한 한적한 곳으로 여기 언덕을 먹기로 했어요.
형님이랑 템포 맞춰서
저희는 심지어 UAZ가 3대이기 때문에 출발하기 직전까지는 2대인 줄 알았는데 출발할 때 보니까 3대더라고요.
넌 잘 안 뒤지잖아.
이 샤워로 친구가 오토바이였기 때문에 엄폐가 부실해서 보트를 끌고 해안가 상륙으로 엄폐를 만들려고 했어요.
피하고 안 보여.
보트도 좋은 엄폐인데 이 친구가 간과한 것은 이제
엄청 잡아.
이 보트가 아니고요. 이런 보트로 엄폐를 세우는 거 좋습니다. 주변 정보가 없어요. 일단 저희는 이쪽에서 놀았기 때문에 이쪽 정보가 없습니다. 그래서 정보를 파악하는 모습이고요. 집가를 먹을까 고민하던 와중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적을 발견하게 돼요.
이래
안 된다.
천천히 빼면서 빼면서.
아으, 안 된다고.
집가를 먹을까? 먹을까?
야, 이거 싸움만 한데.
지금 저렇게 서 있는 건 안 보이고요. 뛰는 거 보이죠?
아니야. 바론 버프 빠지면 해.
순간적으로 보인 건데
싸워야지.
여러분들도 이런 걸 봐야 됩니다.
됐어, 됐어.
개구다.
지금 이거 뛰는 거 보이잖아요. 여기서 AV 친구 여기서 이렇게 뛰는 게 보이잖아요.
아,
이 능선 아래로. 저는 그걸 본 겁니다. 지금은 안 보이는데 이게 인김에선 살짝 시야가 더 뒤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는 보였습니다.
쟤네 빠지면 나 개피거든.
이 정도인가? 하여튼 보였어요. 멀다. 저쪽에 한 명 있다.
방금도 이 친구가 눈에 보였는데 안 보였어요. 인게임에서는. 끼는 건 쏴야죠. 이거 한 250m, 200m 놓고 쏴야 된다고 생각이 돼요. 한 대. 아, 아깝죠?
가지마.
야.
폭거리다. 빼야 된다. 엄폐 먹어야 된다. 샤오르 친구는 포트 구하고 있고요. 저 돌을 쐈어요.
아, 이제 죽지마.
죽지 말자.
각이 벌려졌기 때문에 샷각이 살짝 나오죠? 바위 기절. Good shot이에요.
너 이겨.
싸우면 이겨. 아까 거기서 싸우면 이겨.
집가 쪽에서 폭이 날라왔다는 거리, 아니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폭거리인데 날아올 방향이 이제 집가 쪽, 이쪽 친구, 이 친구였겠죠?
아직도 텔차 많이 나.
이쪽 친구들이 집가에 있다라는 정보가 떴어요.
억제기만 다시 빼놓고 라인 관리하자.
여기 뒤에 있다.
UAZ가 갑자기 난입을 했고
억제기만 할게. 억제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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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억제기.
거리는 300m 멀긴 한데
나오면
이걸 포커싱을 하기가 조금 애매하긴 하지만
이래야 들어오나? 억제기, 억제기.
어쨌든 쏴야 돼요. 핫바디가 헤드샷을 날렸는데 한번 보죠. Good shot. 200m인데 아주 잘 쐈어요. 그러나 엄폐가 애매하기 때문에 차를 터쳐서 엄폐를 무력화 시켜야 되고, 집가의 적들이 아직도 깨름직합니다.
아, 이거다.
UAZ가 너무 좋은 엄폐죠? 뚫을 수가 없어요.
아, 좋아.
집가가 지금 제일 껄쩍지근합니다. 샤워로 친구는 집가에 적이 있는 걸 생각을 해서
아, 잘했다.
아, 이렇게 힘들게 이길 게임이 아니었는데.
아,
아.
이 자리를 고수하려면 이쪽에 연막을 까서 이 친구들을 쏘던지 이 자리를 버리던지 둘 중 하나 해야 됩니다.
맞아, 맞아. 근데 그래도 더 재밌어졌어.
저 같으면 버렸을 거예요.
아, 방금 2kg 괜찮았네.
죽었죠? 이거 어떻게 살릴 수가 없습니다.
골프도 이겨야 돼.
제가 차를 타고 오려고 하는 순간 마무리가 되어버렸어요. 피타 친구 연막 습관 아주 좋습니다. 집가에 있다. 서클이 리셋되었고 UAZ 친구들이 한 번 더 걸쳤죠? 저희는 그냥 슬금슬금 진행하기만 하면 됩니다. 선발대 후발대 나눠서 선발대가 진입할 때 후발대가 커버해주고, 후발대가 선발대
좋아.
컴퍼티한테 강아지 주라고.
자리로 올 때 선발대가 커버해주고, 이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너무 멀어요 이건.
멘탈 나갔어.
그러나 쏠 수밖에 없었습니다.
성환이 형 근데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이때 UAZ 각이 살짝 나왔었거든요. 그런데 그러지 못했다는 점.
뭐냐? 존나 예쁘네.
피스타 친구가 이제 샤워로 템을 파밍하러 왔는데 이거 약간 위험하긴 했습니다. 집가 친구가 아직도 쬐고 있으면 위험했는데 다행히 집가 친구들이 없었어요.
나 또 못 간다 얘.
연막을 하나 투자하는 게 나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먹어?
이 자리가 계속 쳐맞아서 일단 자리를 뺍니다. 한 턴 더 보기 위해서. 아, 집가 애들 올 텐데.
왜 그래? 아,
집가 애들 올 텐데 걱정이 됩니다. 일단
달려서
서클이 10초 남았기 때문에 핫바디가 또 다운시켰는데 한번 보죠. 드문 장면입니다. 특히 400하고는 맞추기 어려운데 화염구. 아, 이거 연막 때문에 지금 안 보이는데 연막이 거친 상태입니다. 지금 헤드샷이 아닌데 피가 훅 단 거는 이제 목 맞아서 그래요. 상대가 그 사이에 왔고, 자, 마무리가 바로 킬이 뜨죠. 이때 피스타의 아쉬운 점 하나, 기절한 거를 계속 쏘려고 하다 보니까 시야로 놓친 거.
아, 진짜 한 번 이겼다 이겼다.
이걸 쏘다 보니까 시야를 놓치죠. 지금 이 친구가 이 뒤로 가면
이겨보고 라모스 방금.
살릴각이 나옵니까? 아니죠? 왜냐?
갈리오가 진짜
이 차는 저희 차예요. 이 적들이 여기 있지 않단 말이에요. 그럼 이 친구는 그냥 죽은 목숨입니다. 이걸 보면 안 돼요. 추속적으로 들어오는 친구들을 봐야죠.
오래 이기네.
이 친구 때문에 시야 뺏기고 탄 소비하니까 장전해야 되고, 만약 이 친구가 이 친구를 죽이지 않았다면 피스타는 정면에서 적을 맞이해야 됐어야 됐습니다.
라모스? 야, 나 뭐해? 너네 아무거나 해. 수환이 형 뭐해?
상황에 따라서는 기절된 상황 친구를 놔두는 것도 괜찮아요.
아, 씨발, 호구형한테 골랐잖아.
이제 산 쪽 세력 하나하고 이 친구들 이 마지막이겠죠. 물론 인게임에서는 그런 상황이 판단이 안 됐습니다.
아니, 아무거나 하라네, 미친년아. 나는 지금 모르냐고,
탄이 없어서 파밍을 조금 했어야 됐어요.
뭔 생각을 해, 내가.
산 쪽 시야를 보려고 했는데 능선을 계속 먹으면 해안가 UAZ가 계속 샷각이 나오기 때문에 서클이 이렇게 줬어요. 해안가 UAZ 애들이 차를 퍼지고 나서 서클을 3번이나 봤습니다. 너무 운이 좋은 친구들이에요. 이 안 좋은 엄폐에 UAZ 하나 있고 아주 오랫동안 버텼어요. 적을 조우하고 상대 엄폐 먹기 전에 잘 녹였고 빼꼼샷을 했어야 됩니다. 너무 급해서 좌각은 빼꼼샷을 하려면 상대를 보지 못한 상태로 십자선을 놓고 빼꼼이 되기 때문에 급하면 이렇게 실수가 나기도 합니다. 한 대. 피스타 친구가 적군 한 명을 눕힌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요. 제가 판단을 잘못했고 이 UAZ, 해안가 UAZ 친구들이 이 친구를 한 명을 죽여줬습니다. 후속으로 이 친구까지 죽여줘요. 근데 저희는 모르고 있죠? 여기서 하나, 여러분들이 이 게임에서 전 4명이 된 줄 몰랐습니다.
상대 너무 60이면 저번에 혹시 간거 같아.
숲속에 아직도 적이 있는 줄 알았고 저희 둘이 있고 해안가 UAZ에 적어도 둘 이상, 한 명 이상은 있었죠?
틱이랑.
그러면 2명, 거의 3명 있었는데 2명 있었다고 봤어요. 2명 있었고 숲에 최소 한 명, 최소 둘 이상 있었다라는 판단이 들었었는데 이때까지 저는 교전하느라 숲에 다 죽었다고
조금이라도 뭐 빨리 짱짱 쳤으면 어쩔 수 없이
그 와중에 손이 빈츠를 넣어.
판단을 못했어요. 왜냐? 이 4생존을 못 봤기 때문이죠.
빈츠 존나
숲을 계속 봅니다. 뒤에서 쏘는 거 알아요. 알지만
1렙 랭가 조심해라.
지금 위험한 거는 숲에서 내려오는 친구들이기 때문에.
랭가.
그런데 이미 죽고
여기 붙지 마, 붙지.
지원이 그냥 말로 하면 되지.
없죠?
뭐하러
그 와중에 피스타가 다운됐어요.
그냥
지금 생존수를 봅니다.
채팅이 더 남잖아.
4생존이네?
채팅은 남잖아.
살릴 수 있겠다. 숲에 없다. 후진으로 연막을 하나 더 깔고 살립니다. 자, 그 사이에 이 친구들 판단 좋게
아, 미치겠다.
붙고 있죠? 상대 살리고 있다. 우리 붙는 동안 쏘는 사람 없다.
아, 세 개 다 맞췄어.
폭 나이스였고요. 제가 한 명 기절시키지만 폭에 죽고 폭에 죽었습니다. 다시 보죠. 저희들은 어떻게 했나 보죠.
쏘지마 쏘지마. 내가 선의를 받는다.
상대 붙는 게 보였습니다.
헐.
한 명 녹이고, 근데 폭 때문에 죽어요. 제가. 피스타치오 친구도 폭으로 죽습니다.
나가줘.
자, 한 가지 아쉬운 거는 뭐 잘했습니다. 다 잘했는데
아, 쟤 자야 왜 이렇게 세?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상황입니다. 여러분들은 죽은 뒤에 뭘 하시나요? 이 상황, 이 상황, 이 상황에서 죽은 사람은 뭘 해야 될까요? 여러분들이 몰랐다면 여러분들 때문에 피스타치오 친구가 죽은 겁니다. 사생존, 우리 둘 빼고 해안가에 둘 있는 거 아는데 죽은 사람은 교전하는 것도 아니고 시야를 보는 건 인플레이어가 훨씬 더 중요한데 죽은 사람은 우선적으로 봐야 되는 거, 킬 로그 아이디 기억하는 거, 무기 아이디 기억하는 거, 그 다음에
자야
아, 왜?
생존수 보고 저기 last one이다, 뭐 저기 last two다 라는 걸 알려줘야 되죠. 근데 저희 팀 죽은 사람이 두 명이라 됐는데 죽은 사람 일 하나도 안 했습니다. 핑도 남고요. 이런 건 죽은 사람이 알려줘야 되죠.
저 새끼 일부러 나한테 쏘는 거 봐.
이 상황에서도 얘기하지 않고 있어요. 지금 저 해안가 둘이 라스트라고, 죽은 사람이. 물론 제가 보지 않은 게 1차적인 미스입니다. 그러나 저는 교전하기 바쁘고 상대적으로 죽은 사람은 여유가 되잖아요. 라스트 2를 말해줬다면 제가 이렇게 시야를 낭비하는 일이 없겠죠? 죽은 사람도 브리핑을 하자. 죽은 사람 죽었다고 노는 거 아닙니다. 시야 보는 건 이 게임 플레이어가 훨씬 더 잘 하니까 킬 로그 보기가 제일 힘들어요. 이 플레이어는 킬 로그랑 생존수 파악이 제일 힘들기 때문에 그 점을 보완해 줘야 됩니다.
야, 형, 일로 와! 형, 일로 와줘!
그 점 하나가 아쉬웠고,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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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어쨌든 저 친구들이 판단을 잘해 주었어요. 마무리하겠습니다.
와.
아, 씨. 존나 세.
마무리 멘트를 쳐버렸네요.
쟤네 비서스테가 다 세.
정리하면 차는 많이 끌수록 좋고, 정보 없는 곳에서는 엄폐 잘 먹고, 죽은 사람 놀지 말자.
1시간 5분 남았다.
킬 로그 생존수, 죽은 사람은 그걸 제일 먼저 보는 습관 들이도록 하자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형, 튼튼이. 튼튼이 수정으로 가야 돼.
빠이빠이.
Looks when it's just rain, there's a glow.